플로우는 가망이 없는 거예요. 플로우는요, 아무리 잘 가더라도, 아, 전 이게 플로우는 아직까지 바닥 자체를 못 잡고 있어요. 바닥 자체를 못 잡고 있어. 형님들이 생각하시는 이 거래량은 평균 거래량입니다. 그러면 이걸 넘어섰던 거래량이 한 번, 두 번 있잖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형님들. 거래량 같은 경우는요, 평균 거래량이에요. 지속적으로 계속 나오면 얘는 그냥 이 이상 매도세도 많이 나왔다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냥 평균 거래량이에요. 손을 쭉 그어보면 왜 항상 나왔던 거래량은 평균 거래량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 자리에 이렇게 선을 그어. 이거를 뚫고 올라왔던 자리가 어딘지 보셔야 돼요. 뚫고 올라온 자리가 어딘가. 떨어지면서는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안 나오는 게 팩트가 맞죠. 근데 많이 나왔던 자리 여기 있네요. 그죠? 그리고 나서 많이 나왔던 자리 여기 있어. 근데 이 자리가 현재 자리를 보다 이 자리나 이 자리를 지켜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 A라는 자리와 B 자리가 있는데 지금 얘는 올라오면 저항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 플로우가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힘들어요. 그리고 얘는 lockup 물량도 많이 풀렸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 물량을 다 소화하려면 바닥권에서 아마 아둥바둥 되는 히-, 흐름이 먼저 나올 확률이 더 높아. 아둥바둥 바닥 지켜주는 흐름 나오다가 나중에 힘 한번 올리고 다음 불장 왔을 때 같이 한번 쫙쫙 올렸는데 그 고점이 상장가 부근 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이 하락폭이 어마어마합니다. 상장가 대비 지금 누르면 구십구 퍼센트예요. 마이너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얘가 본전까지 오는 것도 가능한가를 생각하셔야 돼요. 아무리 비트가 삼억 가고 칠억 가도 얘가 구십구 퍼센트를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를 회복을 해줄 수 있는 건가? 이 정도면 거의 끝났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근데 십칠 년도 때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도요, 본전까지 회복된 alt는 있습니다. 어, 근데 별로 없어요. 많이 없어. 기본적으로는 본전 부분까지 온 애들은 있는데 그걸 뚫고 올라갔던 애들은 웨이브나 이런 애들처럼 거의 없어요. 뚫은 애들은. 플로우는, 어, 시간이 지나면 상황이 좋아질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이거는, 어, 상장시키고 털어먹은 게 맞아요. 이 정도면 거의 시장에 맡겼다고 봐야 되는 거야. 플로우는요, 그냥 시장에 맡긴 거야. 엠엠이 들어온 거, 세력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요. 얘네는 그냥 방치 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시장이 흘러가는 대로. 지금은 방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요. 아마 살려내려면, 어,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얘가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올라오더라도 상승폭이 너무 커. 오백 원인데 본전까지 올라오려면 몇 배 올라가야 되는지 아십니까? 어, 와, 구천오백 퍼센트. 형님들 구천오백 퍼센트면 몇 배입니까? 거의 뭐 구십오 배라고 봐야지. 거의 이 정도면 버린 거다. 버린 게 맞다. 아직은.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얘는.
근데 상장시키고 어떻게 이렇게 버릴 수 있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냥 상장시키고 던진 거예요, 그냥. 그렇게밖에는 답이 없어요. 세력들이 지켜줄 거라고 하고 던지지 않았으면 특정 어디 구간에 걸렸겠죠. 걸려있겠지. 이렇게 되지 않겠죠. 비트가 하락해서 하락한 거 아닌가요? 그렇게 보긴 힘들어요. 왜냐면 이만큼 떨어진 alt는 없거든. 그럼 얘는 시장에 맡긴 거다. 아, 뭐 상폐당해도 안 상할 수 있다. 잘못됐죠. 남들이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얘는 요걸 더 뱉어냈네. 어, 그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해도 마이너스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육십칠 퍼센트예요. 마이너스 육십칠 퍼센트예요. 리플같이 물량 많은 코인은 재단 말고 외부 세력도 있을 가능성이 있나요? 있을 수 있죠. 있을 수 있어요. 외부 세력도. 근데 뭐 리플이 무슨 가지고 있는 물량은 뭐 일부를 소각하니 뭐니 막 이런저런 얘기들 지금 많이 나오고 있잖아. 호재 아닌 호재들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 코인 작전 치는 세력들이 플로우 추천하는 거 봤다고? 플로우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아마 플로우가 이 정도면은 상장시키고 그냥 던졌을 겁니다. 상장하자마자 다 던졌을 거예요.